라울의 법칙을 사용하여 어떤 압력이 주어져 있을 때 그 압력이 주어진 압력에 따라서 우리가 액상의 몰 분율 X를 변형시켜 가면서 우리가 이슬점을 찾아 나가는 걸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몰 분율 변화에 따라 가지고 거기에 따른 우리가 정확한 포화 온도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포화 온도를 계산하는 방법은 우리가 iteration, 즉 반복적인 반복을 사용해서 계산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초기 값을 각각의 몰 분율에 따른 이와 같은 합으로서 계산을 해야 되고요. 그때 이 초기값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안토인 equation을 통해서 성분 1과 2에 대한 포화 증기압을 계산을 하고서요. 그에 대한 관계식을 통해서 성분 1에 대한 새로운 포화 증기압을 계산합니다. 그러면 이 포화 증기압, 새로운 포화 증기압을 사용해서 다시 안토인 equation에 적용을 하여서 새로운 포화 온도를 계산한 다음에 이게 반복적으로 계산한 다음에 새로운 값과 old 값의 차이가 없을 때 그것을 우리가 포화 온도로 결정을 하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때의 포화 증기압을 사용을 해서 라울의 법칙에 적용하여 기상의 몰 분율을 계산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엑셀 프로그램에서 보면 미리 준비한 거 이렇게 보면요, 우리가 단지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X에 따라서 포화 증기압 그리고 그때의 포화 온도, 그걸 사용을 해서 라울의 법칙을 적용하는 Y 값을 찾는 것을 이와 같은 형태로 미리 준비를 해 놨고요. 이 형태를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뭐 미리 준비를 하자면 위에 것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에 적용을 하겠습니다. 단지 우리가 여기에 값들을 입력하는 값들은 수정을 하면요, 데이터를 통해서 여기 X 값들은 현재라면 여기 X축은 액상의 몰 분율, 여기서 계산된 액상의 몰 분율을 사용하는 것으로 하고요. Y축은 이에 따른 온도값, 여기에서 계산된 온도값을 입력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TY에 대한 부분은 여기에서 X축은 여기에서 계산된 기상의 몰 분율을 입력하에 따라서 거기에 따른 온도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 것을 준비를 미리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과 같이 안토인 상수는 그대로 복사를 해서 우리가 주어진 압력에 따른 포화 온도는 순수한 성분일 때 계산을 했습니다. 자, 이 식은 우리가 안토인 equation을 통해서 서로 상관관계된 압력과 온도의 상관관계식을 통해서 계산이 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각각의 몰 분율을, 액상의 몰 분율 0에서부터 1까지 변화시켜 가는데요. 증가폭을 0.1씩 미리 준비를 해서 여기에 따른 그래프를 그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0.1 증가해서 1까지 나가는 걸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계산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그런 x1, 즉 액상의 몰분율 변화에 따른 우리가 새로운 정확한 포화 온도를 계산하는 과정입니다. 우선 액상의 몰 분율을 집어넣는 셀 하나를 만들어서 액상의 몰 분율을 0.1이라 하고서요. 이 초기 값은 x1 t1 saturation 플러스 x2 t2 saturation이니까 자, x1 값 곱하기, 이거 절대 참조 해줘야 합니다. x1 그 다음에 곱하기 t1 saturation, 자, 이겁니다. 이것도 절대 참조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x2 곱하기 t2 saturation 이겁니다. 이거 절대 참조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 가로 부분이 x2가 들어가니까 이거는 1 마이너스 x1을 하면 되겠죠. x1도 절대 참조를 해줘야 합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계산됐고요. 자, 이 초기 값을 이제부터는 사용해서 이 초기 값 시작에서부터 해서 이 온도에 따른 우리가 P1 saturation, 그 다음에 P2 saturation 구하고요. P1 새로운 P1 값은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식을 사용해서요. 계산한 다음에 이 식을 통해서 P1 saturation이 계산됐으면 Antoine equation을 통해 가지고, Antoine equation을 통해서 우리 새로운 이 T 값을 계산하는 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P1 saturation은 자, 성분 1에 대한 A 절대 참조 해줘야겠죠. 절대 참조하고 마이너스 B B값, 성분 1에 대한 B값 절대 참조해주고 나누기 T 플러스 C가 되니까 이것도 성분 1에 대한 C값입니다. 절대 참조해줘야겠죠. 그러면 자, 근데 이거 전체 이게 로그 값이니까 exponent를 해줘야겠죠. 가로에 exponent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t에 대한 값은 여기 앞에서 우리가 추측하고 있는, 계산하고 있는 t 값을 넣어주는 겁니다. 자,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이번에는 P2에 대한 부분, 자, 행이 하나씩 바뀌니까 안토인 상수에 대한 행이 하나씩 바꾸니까 하나씩 증가를 시키겠습니다. 지금 여기 74로 된 부분을 전부 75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t 값은 집어넣는 부분이니까 여기는 C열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계산되고요. 자, 이 새로운 성분 1에 대한 새로운 포화 증기압식은 살펴보면 P 나누기 X1 플러스 X2 나누기 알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 equals 하고서요. 자, P1은 여기 주어진 P 값은 여기 주어진 값이고요. 여기에 나누기 가로 열고 닫고 해서 나머지 식 집어넣는데 이 P 값은 절대 참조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부분이 X1, X1 이거 셀이 하나니까 절대 참조 해주고요. 자, 플러스 X2 가로 열고 닫고 곱하기 그 다음에 P 나누기 알파 그랬으니까 나누기 알파 그랬으니까 곱하기 P2 나누기 P1 하는 형태가 되겠죠. 자, 여기는 가로에 보면 1 마이너스 X1 이거 절대 참조 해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러고서 식을 변형시키자면 P2라는 거 여기 P2 saturation 계산된 부분이고요. P1은 여기서 계산된 P1 saturation이 들어간 겁니다. 자, T 값은 여기 식을 보면 Antoine equation에서 식을 보면 B 나누기 A 마이너스 로그 P1 saturation, 여기는 새로운 좀 계산된 new 값이 들어가야겠죠. 마이너스 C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자, equals 1에 대한 성분 1에 대한 거죠. 자, B 절대 참조해 주고 나누기 A 마이너스 로그 P 마이너스 C 값이 들어갔죠. 그래서 이것도 절대 참조해 주고 여기 A 값, A 값은 성분 1에 대한 A 값 이거 절대 참조해 주고 마이너스 로그 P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P를 해 놓겠습니다. 자, 로그 P 값. 여기에 들어간 이 P 값이라는 게 새로 지금 여기서 우리가 예측해서 계산된 P 값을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다음부터는 iteration에서 반복적으로 하니까 T new 값을 여기에 적용을 하고 나머지 과정은 다 똑같으니까 아래로 한 행을 내려서 계산을 하고서 이 전체를 우리가 반복적으로 계산하는 것을 이와 같이 하면 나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보면 한 이 정도에서부터 이미 수렴을 한 우리가 수렴값으로서 새로운 온도, 포화 온도 값이 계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최종적으로 나온 값, 이 두 개의 값을 우리가 활용을 해서 여기 0.1일 때 이 값들을 활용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계산된 값들을 이제부터는 변형시켜 가면서 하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형태로 이것을 복사를 해서 x가 0.1일 때 여기에 입력을 하게 되면 되죠. 이거 입력할 때 틀렸군요. 여기 입력할 때 숫자 붙이기, 숫자 붙이기, 숫자 형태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0일 때 x1이 0일 때는 우리가 포화 상태 순수하게 성분 2만 있을 때와 같죠. 그래서 T 온도가 89.5836이 나오면 맞습니다. 여기서 보면 처음부터 89.5836이고 이때 포화 증기압은 131로 계산이 됐네요. 그래서 0일 때 이 값을 선택하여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Y 값은 어떻게 되냐면 라울의 법칙에서 x1 곱하기 P1 saturation 나누기 P가 되죠. P는 여기 이미 처음에 주어진 압력, 이거가 주어진 이거 절대 참조해서 이거 붙여넣기 합니다. 그래서 이 전체 과정이 Y 값은 나머지 똑같으니까 여기에 입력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값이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새로운 값들 이제 계산할 때마다 여기에 이 계산기를 활용하여서 붙여넣기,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이 전체적인 우리가 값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0.2 해보면 이 값이 나와 있죠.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기를 하고, 그래서 그럼 하나하나씩 지금 여기 그래프에서 보면 계산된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0.3일 경우에 계산을 하면, 자, 이거 복사넣기 해서 여기 붙여넣기 하면 이것도 잘못했네요. 자, 여기 붙여넣기 할 때 숫자 붙여넣기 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0.4일 때, 4일 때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기, 이와 같은 반복을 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 나가게 됩니다. 이와 같은 복사해서 붙여넣기 과정이 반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한다면 매크로 프로그램을 하나 구성해서 우리가 이 전체 과정을 쉽게 할 수가 있는데요. 매크로 프로그램 만드는 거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이미 여기 x1 값은 주어져 있고, 단지 우리가 여기 x1 값을 0에서부터 1까지 0.1씩 증가시키는 거, 이 셀에 증가시키는 그러한 과정을 하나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계산된 값들을 여기 행에 순서적으로 이 두 열에 따른 열에 행에 따라서 순서적으로 여기에 입력을 하는 형태로 구성을 하면 쉽게 매크로 프로그램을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작은, 뭐 그렇게 많지 않은 우리가 계산된 수가 있다면 굳이 매크로 프로그램을 짜지 않고 약간의 수작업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계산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만일 불편하다면 여러분이 매크로 프로그램을 짜서 여기에 적용을 해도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매크로 프로그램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F Alt 키와 F11 function 키를 누르면 이와 같이 매크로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현재 지금 우리가 내가 사용하고 있는 sheet number에다가 마우스를 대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삽입 있고 삽입 다음에 모듈을 누르면 우리가 모듈이 여기와 같이 여기처럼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빈 화면이 나오는데 나는 이미 이걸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여러분들 설명을 해주면요. 일단은 이 프로그램이 sub, 그래서 우리가 그 매크로 파일 이름을 좀 나는 calt라고만 집어넣고 가로 열고 어떻게 한 다음에요. 이게 끝나는 분이 지금 여기 end sub로서 바로 끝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인덱스를 넣기 위해서 i라는 것을 우리가 integer 정수값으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있는 여기 나와 있는 이와 같은 row 행이죠. 행의 인덱스를 우리가 78번부터 시작한다고 했을 때 행의 인덱스를 하나씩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와 같은 행의 인덱스에 대한 정수값을 우리가 여기에 그 변수로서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dimension 단지 x1에 대한 것, 지금 여기는 x1에 대한 것을 우리가 dimension 값을 더블로서 값을 넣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계속 반복시키는 거는데요. i가 0에서부터 10까지 증가할 때 x1은 0에서부터 0.1씩 증가한다는 걸로 해서 어디에 입력을 하게 되냐면 여기 이 셀에 지금 보면 cell number가 row는 94고요. 행은 94고 그 다음에 column 열이 3이 되죠. 그래서 이것을 집어넣는 것을 지금 94에 3에다가 x1 값을 집어넣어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는 각각의 0에서부터 10까지 변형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x1 값은 여기 cdbl이라고 쓴 가로 열고 닫고 했죠. CDBL은 i 값이 정수값이기 때문에 이것을 실수값으로 변화시키는 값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우리가 여기에서 나온 값들을 최종적으로 계산된 P1 saturation과 T1의 new 값, 새로운 saturation 값들을 여기 있는 두 값들을 여기에 순서적으로 입력을 해라. 이 두 개의 열에 순서적으로 입력을 해라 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 간단하게 이 row index는 뭐냐면 처음에 시작하는 점 78에다가 0 하고 그 다음에 또 1, 2, 3, 4 이런 형태로 더하게 되겠죠. 그 더하는 위치에다가 이와 같이 적용을 해라 해서 이 간단하게 이 부분만 한 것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 프로그램을 한번 잘 보시고요. 화면을 잠깐 멈추고 이 프로그램을 잠깐 보시고 길이는 여기에서 이 위에 부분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행할 때는 F5를 누르면 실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F5를 눌러보면 여기 봤듯이 바로 계산이 됩니다. 이거 모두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전체 지우고 매크로 프로그램 조금 옮겨서 여기 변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두고 F5를 누르면 바로 계산해서 이와 같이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걸 살펴보면 그래프까지도 이와 같이 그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